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이 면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합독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보다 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이제 성도님들이 이렇게 많아지고 또 아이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어, 이 통합 예배에 <laughs> 관련돼서 아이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여러 고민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중에 있는데요. 오늘 우찬, 우찬아, 우찬이 오늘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목사님이. 왜 감동을 받았냐면 다른 아이들도 예배를 참 잘 드렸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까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하는데 그 찬양 알아요, 우찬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데 앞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찬양을 이렇게 빠끔빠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우찬이가 은혜를 받나 이런 생각을 하게 했는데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이제 하란빛 아이들, 하란빛 아이들은 지금 여름 성경 학교잖아요. 여름 성경 공과 공부가 시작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배가 길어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어른 예배도 있고 또 이제 여름 성경까지 하려, 하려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또 뭐야 가만히 앉아 있기도 힘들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제 조금 목사님이 자유롭게 좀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오늘 잘 집중하는 걸 보면 이 예배 시간, 어른 시간 예배 시간에 좀 자유를 줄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드리는 태도를 좀 보면서 자유를 선포할지 아니면 더 앞으로 끌어당겨서 이것을 예배 똑바로 드릴 때까지 붙잡을지 오늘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찬이는 아까 목사님이 성령 감동으로 쳐다봤을 때는 은혜 충만했거든. 이따가 목사님이 원하는 어, 여기 그 마트에 가서 원하는 거 무조건 하나 선택하는 것 어, 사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큰 걸 선택하면 하란빛 애들이 전체를 다 나눠 먹겠죠? 뭐 아무튼 생각을 잘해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laughs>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부활의 증인이 누가 될 수 있을까? 아니, 부활하신 주님의 빈 무덤은 누가 제일 먼저 발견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오늘 말씀에서 찾게 되었는데요. 현실을 뛰어넘는 사랑이 있는 자가 부활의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고 부활하신 주님의 빈 무덤을 가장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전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빈 무덤, 그 빈 무덤 우리는 뭐 별 상관없는 것 아닙니까? 아니요. 지금 이 시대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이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증거를 확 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느냐. 지금도 만나야 되잖아요. 어떤 사람이 그럴 수 있다고요? 현실을 뛰어넘는 사랑이 있는 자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를 넘어서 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를 넘어서 예수님이 나의 증인이 되어주는 삶. 여러분, 이거 되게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제자들에 가서 내가 부활했다라는 것을 증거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가서 막달라 마리아가 말을 합니다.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그런데 뭐 증거가 없잖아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분명히 예수님은 너가 나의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해서 파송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했어요 라고 마리아가 전했단 말입니다. 근데 증거가 없는 거예요. 근데 누가 증인이 되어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이요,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증인이 되어주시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너무 놀라운 신비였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너무나도 많이 읽었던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너 가서 나한테 내가 봤던 거 이거 증인해봐, 나 부활했다라는 거 한번 알려봐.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그 말 믿고 가서 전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믿질 않아요. 무슨 소리야, 무슨 헛소리야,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무슨 헛소리야. 할 말이 없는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왜요? 막달라 마리아는 누가복음에 보면 일곱 귀신 들렸다 치유받은 여인이거든요. 뭐 내세울 게 없었던 여인이었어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인이 헛것을 본 것일 수 있잖아요. 오해의 소지가 너무 다분한 겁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와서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믿습니까? 아무도 안 믿죠. 그런데 이때 누가 등장하신다고요? 부활하신 주님이 등장하셔서 그 여인의 증인이 되어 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이 증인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면 그 예수님이 나의 증인이 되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이 신비를 깨닫고요. 야, 이거 무조건 부활하셨다. 예수님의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우리 구원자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주셨다라는 것을 무조건 전해야겠구나. 왜요? 그때 그 주님이 나타나서 증인이 되어주시니까. 아, 저만 기쁩니다. 저만 막 흥분해 있어요, 지금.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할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가요, 우연히 예수님의 빈 무덤을 찾아온 게 아니에요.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불쌍해서 찾아온 게 아니고요. 예수님께 귀신이, 예수님이 그 마리아에게 있었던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시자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그가 섬길 수 있는 것을 다해 예수님을 섬겼던 거예요. 공생애 기간 내내. 예수님만 섬겼어요? 아니요, 그 제자들까지도. 그렇게 계속 섬기, 섬겼던 여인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의 삶이 진짜라는 마음의 감동이 있었고 새겨진 거예요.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다 아시죠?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무덤 누가 지키고 있었습니까? 경비병들이 지켰고요. 보통 사람들은 옮길 수도 없는 큰 그 무덤을 막는 돌을 세워놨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절대 이것을 굴려서는 안 된다라고 인까지 쳐두었습니다. 만약에 이 무덤의 문을, 돌을 굴리는 자는요, 처벌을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경비병을 따돌려야 됐습니다. 또 그 돌을 옮겨야 되는데요. 제가 성지순례 가서 봤는데 지름이, 지름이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돌이. 그리고 두께가, 두께가 한 이만해요. 그게 떡하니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거를요, 못 옮깁니다. 못 옮겨요. 예를 들어서 이 마리아와 및 함께했던 여인들이 무술을 되게 잘했다고 칩시다. 그래서 가서 경비병들을 때려 눕혔다 칩시다. 막 슉슉슉슉 해가지고 경비병 다 쓰러졌어. 그리고 다음에 돌무덤에 딱 갔는데 갑자기 우먼 파워가 보통 파워 아닙니까? 그래서 우먼 파워로 돌을 막 이렇게 굴려. 여러분, 이것은 영화에서나 나오는 장면이죠. 그런데 이 여인들이 그런 모든 상황을 알고요, 그 자리를 갔어요. 분명히 예수님의 시체도 만질 수 없고 볼 수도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그 무덤으로 안식 후 첫날에, 안식일에는 움직일 수 없으니까 움직일 수 없으니까 집안에 머물러 있었어야 되거든요. 머물러 있다가 그 다음날 아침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향품을 들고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너무 빠르게 장례가 진행되다 보니 예수님 몸에 향품을 바를 시간도 없었던 거예요. 그냥 넣어두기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장례를 온전히 치르고자 예수님을 만나러 갔는데 못 만날 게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현실이 이 여인들의 사랑을 막을 수 없었던 거죠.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와는 뭐 비할 것은 아니지만 비할 것은 아니지만 저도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닌 시절에 우리 교회에서 어떤 행사가 있었습니다. 기도회와 행사가 같이 진행되는 어, 일이었어요. 근데 고등학생들 제 때만 해도 자율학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자율학습을 시작하면 세 시간 동안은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율학습 시간이 됐는데 그 행사를 앞두고 제가 어, 그 우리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담임 선생님. 근데 담임, 우리 담임 선생님 별명이 미친 개였어요. 그러니까 미쳐도 한참 미친 개였어요. 그러니까 아우, 너무 무서워요. 뭐 무섭고 막 화, 그리고 그 우리 미친 개의 철칙은 자율학습은 절대 빠져서는 안 된다. 공부를 못하더라도 자빠져 자더라도 책상에서 자빠져 자라. 이게 철칙이었어요. 근데 교회 행사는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돼서 한 달간 진행이 돼야 되니까 이걸 말씀을 드려야겠고 화요일, 화요일부터 끙끙대는데 뭐 끙끙대기만 하죠. 무서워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용기를 내서 갔습니다. 가가지고 어, 선생님, 제가 교회에서 이만저만한 행사가 있는데 제가 그것을 좀 맡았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좀 갔다 올 수 있도록 배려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했는데요. 욕이란 욕은 다 얻어 처먹고 쫓겨나듯이 교무실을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너무 너무 절망적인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내가 그냥 무턱대고 가, 보내달라고 하니까 아닌가 보다. 그러면 이 세 시간을 내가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을 빼고, 그리고 내가 그, 제가 그때 기숙사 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취침 시간을 조금 뒤로 밀어서 시간을 내가 확보를 해서 선생님께 이런 시간은 그럼 자율학습 안 하는 대신 제가 이 시간대는 놀지 않고 자리를 비우지 않고 자지 않고 자율학습 시간만큼 공부하겠습니다라고 딜을 하자 해가지고요. 너무 좋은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써가지고요, 딱 선생님한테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미친 개한테 물리지만 않으면 된다. 그래서 선생님 다음날 또 찾아갔죠. 그랬더니 딱 째려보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죄송한데요, 한 번 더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자율학습 시간 세 시간 동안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메꾸겠습니다 하고 딱 드렸어요. 선생님이요, 그걸 딱 받아보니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를 안아주시면서 그래, 이런 건 해야지라고 할 줄 알았더니 엎드리라는 거예요. 엎드렸어요. 엎드려가지고 허벅지를 맞았어요. 제가 맞는데요, 너무 억울한 거예요. 정말로 억울한 겁니다. 아, 내가 뭐 잘못한 겁니까? 근데 잘못했더라고요. 그 미친 개가 때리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내가 말했는데 내 말을 어겨? 이게 때리는 이유였고요. 또 한 가지는 나한테 감히 딜을 해? 그러면서 또 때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요, 제가 맞고 나오면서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너무한다. 아, 내가 분명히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그래가지고요, 삼세 번이죠. 삼세 번? <laughs> 그래가지고 다음날 마지막, 이제 다음 날이 금요일이니까 목요일까지 해서 화수목 찾아간 겁니다. 목요일날 찾아가지고 선생님, 어제 일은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선생님께서 하라는 대로 할 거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겠습니다 했더니 선생님이 나를 딱 쳐다보더니, 그래도 제가 그때 좀 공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좀 함부로 대할 수는 없었어요, 선생님이. 그런데 함부로 대한 이유는 학교의 반의 기강을 잡기 위해서였던 거죠. 왜냐하면 저 같은 인간들이 얼마나 많이 나올 겁니까? 그러니까 기강을 잡기 위해서. 그런데 선생님이 딱 보더니, 야, 그럼 너 성적 떨어뜨리지 않을 이유, 그 않을 수 있어? 이번 이 한 달 동안 기말 시험도 있고 한데 너 성적 떨어지지 않을 자신 있어? 그랬더니, 선생님, 성적 절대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그 선은 제가 유지하겠습니다. 딱 말씀드렸죠. 그럼 네가 알아서 해! 하고요, 딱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요, 제가 그 주일에 가, 아니 그 주중에 기도회 하고 또 행사 준비하고요, 공부 열심히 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제가 본래 시험 기간만 하면 공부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전날 공부해서 다음날 시험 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요, 세상에 제가 이틀 전부터 공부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요, 얼마나 이틀 전부터 열심히 했는지 성적이 떨어지지 않고 딱 유지됐습니다. 딱! 할렐루야. 여러분, 마리아가 경비병만큼 어, 경비병을 무서워하고 돌 무덤 어떻게 옮길 수 있을까 해서 걱정하고 갔는데요, 저는요, 경비병보다 무서운 그 미친 개한테 갔고요. 그리고 돌무덤에 그 막고 있었던 그 돌보다 더 무거운 그 담임 선생의 마음을 옮겨주신 분이 저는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그 믿음보다 지금 믿음이 더 떨어지지만 않았으면 좋겠고 더 좀 성숙해지고 더 깊어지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사랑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사랑해서 현실의 한계를 넘어 도전해 보신 적 있습니까? 현실은 경비병이 서 있고요, 무덤을 막고 있는 큰 돌이 있습니다. 인까지 쳐 있습니다. 이것을 어기면 감옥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혹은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현실의 한계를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너무 사랑해서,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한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 하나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가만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현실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믿음의 행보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은 무서운 장면을 봐요. 무슨 장면을 보냐면 돌무덤이 옮겨진 거예요. 그리고 가서 잠깐 봤더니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거예요. 당시 도굴꾼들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이 도굴꾼들은 시체를 훔쳐가는 게 아니고 시체를 감쌌던 세마포가 고가였고 그 안에 넣어주었던 뭐 향침, 그 다음에 향품, 뭐 침향 이런 것들이 고가였기 때문에 그걸 훔쳐갔다고 해요. 그래서 당시 도굴꾼들은 그 즉시 현장법으로 잡히게 될 때는 죽임을 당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들은 분명히 도굴꾼들이 왔을 거다, 예수님 시체 가져갔다, 정신이 없으니까 놀라가지고 제자들을 찾아갔는데 누구를 찾아갔나? 베드로와 요한을 찾아간 겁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에게 가서 이 사실을 말하자 베드로와 요한 놀라가지고 갑자기 때 아닌 달리기를 합니다. 근데 젊었던 요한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막 뛰기 시작하죠. 뛰기 시작해서 무덤 앞에 딱 도착했는데 무덤 속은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무리 달리기가 빨라도 일 등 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늦게 도착한 베드로가 왔는데 베드로가 보니까 요한이 그 앞에서 덜덜덜 떨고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 베드로는요, 뭐 두려운 게 없습니다. 곧장 들어가서 봤더니 정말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장면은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는데 도굴꾼이라면 세마포를 가져가고 그 주변에 있었던 고가품들을 가져갔어야 되는데 그게 가져가지 않은 거예요. 그대로 놓여져 있는 거예요. 너무 희한한 장면을 본 거죠. 근데 이 희한한 장면을 보고 판단이 섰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실 것이다라는 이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제자들은 어디로 가냐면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어떻게 말씀하셨죠? 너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고 했죠. 예, 물리적으로 고향을 떠나고 안전한 곳을 떠나는 것도 포함하지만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는 것은 그동안 네가 생활했던 방식, 네가 추구했던 생각, 네가 가지고 있었던 방법들을 버리고 이제는 내가 말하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뜻이었죠. 즉 베드로와 요한은 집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었고 그 자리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그 말씀을 기억해내려고 노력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뜻은 뭐예요? 그들이 다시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대로 살아가겠노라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 나오면 예수님은 능력이 있고 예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은 지금도 치유하실 수 있고 예수님은 지금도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다라는 그런 사실을 찬양을 통해 고백하고 말씀을 통해 듣게 됩니다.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그것을 확인받습니다. 그렇죠? 베드로와 요한처럼 확인을 해요. 어, 예수님 없어졌네? 아, 예배 드릴 때, 아, 하나님 그런 분이시구나. 예수님 그런 분이시구나. 나에게 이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구나. 예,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난 다음 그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머물러 기도하며 간절히 사모하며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며 매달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딱 끝나고 확인됐으면 아, 그렇구나, 하나님 그런 분이시지 하고 다시 나의 집으로 들어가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갑니까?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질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내 생각대로 다시 내 패턴대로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리아는 돌아가지 않고 울고 있습니다. 무덤 밖에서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지요? 첫 번째는 믿을 수 없는 현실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계셔야 하는데 왜 예수님이 계시지 않지? 그리고 나는 예수님의 시체라도 만나고 또 예수님의 시체라도 잘 닦아드리면서 그렇게 예수님과 했던 추억을 만들고 싶은데 어찌된 현실인가? 이 현실을 믿을 수 없어서 그 자리에서 울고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그 자리에 머물게 했습니다. 살아생전에도 제대로 섬기지도 못했는데 이제 예수님의 무덤 앞에 와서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추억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그 사랑하는 마음이 무덤을 떠나지 못하게 하고 그 자리에 머물게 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리아는 울다가 무덤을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쳐다봤는데 그때 천사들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천사가 봤을 때에는 여인들이 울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그녀들이 우는 이유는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었어요. 죽은 그분의 시체를 누군가가 옮겼는데 그 장소를 몰라서 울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천사들은 그 여인들에게 왜 우느냐라고 물은 겁니다. 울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고 누가 이리저리 옮겨놔 놓는 시체가 아닌 새로운 몸을 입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는 그 여인들에게 천사들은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못 찾지만 예수님이 너희들을 찾아오실 거다라고 믿고 있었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인들에게 울지 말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동일합니다. 지금 우리가 울고 있고 절망하고 있고 낙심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천사들은 또 예수님은 왜 우느냐, 누굴 찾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나 죽지 않았어. 살아있어. 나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시체 아니야. 나 새로운 몸을 입고 완전히 이제 시공간을 초월하는 부활체가 되었어. 그리고 너 나 어디 있는지 모르지? 그런데 나는 너 어디 있는 줄 알아. 내가 찾아갈 거야. 네가 찾기 전에 내가 찾아갈 거야. 예수님 말씀해 주시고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생각과 경험, 나의 이성과 나의 생각이, 나의 경험이, 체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짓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말씀을 걸어주시는데 그 말씀을 못 듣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지금 찾아오셨는데, 그토록 사모하는 예수님이 찾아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몰라보고 있는 것 아닙니까? 현실의 슬픔에 짓눌려 있어서, 현실의 고통에 짓눌려 있어서, 예수님은 죽었다고 믿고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는 게 아니라 내 생각 감정에 매몰되어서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지금 바라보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동산지기인 줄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지금 성경은 묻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너를 찾아왔는데, 나는 살아있는데, 나는 부활체의 영광스러운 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내가 너를 찾아왔는데 왜 나를 모르느냐? 왜 울고 있느냐? 이제 울지 마라. 이제 찾지 말라라는 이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못 듣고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지금 말씀해 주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던 결정적인 순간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입니다. 마리아야 했는데요, 그 마리아라고 부르는 그 음성에 그동안 나와 함께 하셨던, 나를 고쳐주셨던 그 주님의 음성으로 내 영혼을, 내 마음을 깨워버리는 거예요. 그분의 숨결이었습니다. 그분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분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분의 은혜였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마리아라는 음성과 함께 다 들어와 버린 겁니다. 예, 평상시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았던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한마디로 깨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를 불러주시는 그 이름 한마디로 모든 게 회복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예수님이 우리에게 와서 아무개야 라고 불러줘요. 항진아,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라고 이 시간 불러주실 것입니다. 그 안에는 그분의 능력이, 은혜가, 사랑이, 숨결이 담겨 우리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살아나게 되고 말씀이 생각나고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내 주님이라고 말할 정도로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과도한 자기 중심적 신앙 혹은 예수님을 혼자 소유하려는 욕망이 될 수 있었던 그 과도한 자기 중심적 신앙을 제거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건강하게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붙들지 마라. 형제들에게 가라, 교회에게 가라, 그리고 나를 증언하라. 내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께로 곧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하라라고 마리아에게 말해줘요.
여러분, 마리아의 이 과도한 자기 중심적 신앙은 혹 편협한 신앙으로, 자기 애적 신앙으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신앙으로 변질될 수 있는 위험이 다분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사랑하는 그 마리아를 위해 나를 너의 소유로 붙들지 말아라. 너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비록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 제자들도 나를 사랑하게 될 것이고, 나를 알지 못했던, 나를 죽이려 했던 그들도 나를 영접함으로 나를 사랑하는 이들이 될 것인데, 너는 그런 나를 전하는 증인이 되어주고 나를 전하는 건강한 신앙을 소유하는 너가 되었으면 좋겠다. 마리아야, 너의 소유로 나를 삼지 말고 나를 증거하는 거룩한 사명자로 태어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건강한 신앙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기를 원하셨듯 지금 우리에게도 그런 건강한 신앙을 선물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주님이 이제는 너도 가서 내 아버지가 곧 너희 아버지고 내 하나님이 곧 너희 하나님이다라는 이 진리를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보 내용 잠깐 채우겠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랑은 현실의 한계를 뛰어넘게 합니다. 어, 이런 체험, 이런 간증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빈 무덤 앞에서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즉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와서 확인만 하고 그리고 내 멋대로 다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확인한 후에 그리고 그 주님을 만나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자기 중심적 신앙을 벗어나 건강한 신앙으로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이 시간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찬양하면서 우리 자신을 위하여 공동체